패티를 괴롭혔어, 윤서야?
아니, 이거도 홍랑이도 홍랑이, 청룡이랑.
공룡이랑 호랑이가 패티를 괴롭혔어?
응.
패티야, 괜찮아. 내가 있잖아. 해줘, 윤서야.
엄마, 내가 후회할게. 했죠? 우리 아빠 또 어디야? 뭐가 해치, 해치를, 뭐가 해지? 어머니, 떼찌, 말 뽀뽀해줘! 어머니도 뽀뽀해줘. 아니, 이거, 뽀뽀, 뽀뽀, 뽀뽀. 뭐가 했지들? 뭐가 했지들? 뭘 뽀뽀해줘?
이제 호랑이랑 공룡이랑 이제 패티 안 괴롭힌대. 패티야 미안해 해줬어. 패티야 미안해 이렇게 해줬어.
공룡이랑.
아, 공룡도 패티야 미안해.
미안해.
뽀뽀해줄게. 패티야 미안해. 윤서가 패티 안아줘. 그럼 이제. 윤서는 패티 좋아해?
엄마는 홍랑이 좋아해?
엄마는 호랑이. 엄마 좋지.
응.
어, 윤서는 패티 좋아.